들어와봐. 세 명 들어와봐. 세 명 들어와봐요. 잡았잖아. 잡아봐. 잡아봐. 자, 내가 제일 가깝잖아, 거야. 그럼 뒷사람 어떻게 해? 이런 식으로 당겨. 이렇게 니은자. 내가 그때 화요일에 설명했지.
네.
가까운 사람 나오고 뒤에 골대 중심 좁힌다. 만약에 절로 갔어. 잡아봐, 잡아봐, 잡아봐. 어떻게 돼, 승민? 승민 나오고 우리 좁히고. 이런 식으로. 그럼 각이 나오잖아. 자, 만약에 가운데 갔어. 가운데 갔잖아. 만약에 시계 나갔다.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좁혀야지. 이해가니? 이게 수비입니다, 여러분.
네.
요게 돼야 골 안 먹어요.
네.
자, 고, 고, 고. 자, 해봐, 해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뒤에, 뒤에. 그렇지. 그리고, 좋아. 공격 기회나 때려. 오케이.
알았어.
아, 이거 하세요, 하세요.
니은자, 니은자. 오케이, 가운데 간다.
쉬운데, 쉬운데, 또. 벌려야지, 공격 벌려야지. 다시, 다시 플레이, 플레이.
나가운데, 나가운데. 나, 나. 가운데.
계속. 해, 플레이, 해, 세훈 해.
나이스.
해, 정우 해. 해.
나이스.
나와야 돼, 그래서 나와야 돼. 나한테 연결해, 득점이야. 나한테 연결. 그렇지. 정우, 벌려야지. 나한테 연결해야 돼. 에이! 그렇지. 좋아.